전방에 연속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천사의 집이라는 곳에 다녀왔는데요. 이런 팜플렛도 주셨고요. 뭐 여기 보니까 이렇게 물품 후원, 뭐 기저귀나 분유, 의류, 장난감 같은 것도 받으시고, 뭐 정기 후원이나 일시 후원도 가능하고, 아니면 아기들이 이제 돌이나 백일을 맞게 되면 그래도 축하하는 자리 같은 거를 간단하게라도 해야 될 테니까 뭐 그런 특별 후원 이런 것도 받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요런 시설에 제가 장난감을 기부를 하고 왔고, 솔직히 제가 방문하기 전에, 전화하기 전에도 제가 약간 엄청 소심한 성격이라서 굉장히 걱정하고 뭔가 아, 이런 거를 쓰던 장난감을 받아주실까? 뭐 이런 걱정도 하고 별 고민을 하면서 망설이면서 전화를 했는데 너무 친절하게 흔쾌히 뭐 장난감 기부 받으신다 하셨고, 뭐 집에서 멀지 않은 곳이라서 제가 차로 직접 가서 물건을 드리고 왔어요. 기부라는 게 저는 굉장히 대단하고 뭔가 연예인들 기부하면 막 몇 천만 원, 몇 억 이렇게 기부하는 게 뉴스에 많이 나오니까 기부하면 뭔가 무거운 느낌? 나는 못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한번 해보니까 너무 쉽고 어렵지 않고 정말 집에서 안 쓰는 물건인데 버리긴 아깝고 그런 것들 있잖아요. 특히 아이들 용품은 옷이라든지 장난감 이렇게, 이렇게 장난감들 물려받기도 하고 선물도 많이 받으니까 안 쓰게 되는 것들, 또 아이가 연령이 지나서 못 쓰는 그런 새 것 같은 장난감들 이런 거 모아서 보육원이나 이런 시설 같은 곳에 기부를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옷캔이라는 그런 단체에 옷 기부는 택배 같은 걸로 많이 해봤는데 이렇게 장난감 기부는 처음 해보거든요. 근데 어렵지 않아요. 쉽고 부담 없고 뭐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아이 물건을 계속 정리하면서 기부를 계속할 생각이다 라는 결론입니다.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여러분도 가까운 곳에 이렇게 물건을 나눌 수 있는 곳이 있다면 편하게 연락하셔서 기부해 보시고 어, 마음을 한번 나눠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안녕.
응. 응.